스몰캡 리포트 시간입니다. 산업 2부 한승수 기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다녀오신 기업이 시노펙스네요. 어떤 기업인가요?
시노펙스는 부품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부품 사업으로는 휴대폰과 태블릿 PC 같은 각종 IT기기에 적용되는 터치스크린과 모바일 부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소재 사업으로는 액체 및 기체를 여과하는 membrane 소재와 필터, 친환경 포장재, 각종 수처리 시스템을 설계 및 제조, 판매하는 물환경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노펙스는 1991년 설립된 유원텔레콤과 1985년 설립된 신양 PNP가 2006년 합병해 탄생한 회사입니다. 유원텔레콤은 FPCB에 휴대폰 스피커와 전자칩 등을 조립해 대기업 등에 납품하던 회사였고, 신양 PNP는 철강 포장재, membrane 필터 등을 제조하던 기업입니다. 2009년에는 물사업 관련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한 수처리 시스템 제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태웅 환경기술을 흡수 합병했습니다. 지분은 글로시언이 4.54%를 보유하고 있고 송경익 대표가 1.63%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수관계인 지분은 4.19%며 자사주는 8.38%입니다. 기타 지분이 81%입니다.
네, 역사가 굉장히 좀 긴 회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조금 듣기엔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데 모바일 부품 수처리 시스템 사업 부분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최근 실적 추이가 어떤가요?
지난해 시노펙스는 매출액 4,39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81억 원을 달성했고 당기순이익은 35억 원을 올렸습니다. 2012년 매출액 5,420억 원, 영업이익 30억 원, 당기순손실 296억 원을 기록했지만 지난해 흑자 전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크릴 적용 터치스크린 모델 수주 증가로 인한 평균 판매 가격 하락으로 매출액이 감소했지만 원자재 내재화 및 수익률 개선으로 인해 이익이 증가했습니다. 시노펙스는 업역으로 IT 산업과 수처리 관련 산업으로 크게 구분하고 있지만 매출 기반은 IT 산업 분야가 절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1분기의 경우 매출액 984억 원 중 46%가 터치스크린 패널 판매에서 나왔고 모바일 기기 핵심 부품인 PBA는 43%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현재까지 매출의 대부분은 IT 산업에서 발생시키고 있지만 시노펙스는 지난 2009년부터 membrane 소재 및 필터, 수처리 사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전략 육성 중에 있습니다. 회사 관계자를 통해 직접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등에 사용되는 터치스크린, PBA 사업을 하는 IT 사업과 liquid 액상을 여과하는 membrane 사업, 수처리 사업 등 친환경 사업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IT 사업의 비중이 좀 높지만 저희들이 회사 자체가 신성장 동력으로 친환경 소재 사업인 membrane 사업과 수처리 사업을 선정하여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시노펙스는 현재 친환경 부품 소재 전문회사로 거듭나고 있는 가운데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한 기술 고도화와 국내 membrane 선도기업이며 수처리 시스템 엔지니어링 분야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IT 산업이 기반이지만 현재는 수처리 사업으로 좀 발을 확대한, 넓힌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수처리 시장에 있어서 실적이 또 괜찮게 나오는지도 궁금한데요.
스마트폰 시장이 성숙기에 진입하고 한계점에 도래할 것으로 판단한 시노펙스는 포트폴리오 강화를 위해 수처리 관련 사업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시노펙스의 사업 중심축 이동 결과 수처리 사업 분야에서 2010년부터 2013년까지 4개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19%를 달성했고 연평균 영업이익 성장률은 105%에 달했습니다. 시노펙스의 수처리 관련 사업 매출액은 지난해 총 매출액인 4,394억 원의 8.3%인 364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총 영업이익 81억 원 중 46%에 해당하는 37억 원이 수처리 관련 사업에서 발생할 정도로 이익률이 높은 사업입니다. 시노펙스는 올해 IT 산업의 기반과 수처리 관련 사업의 성장으로 매출액 5,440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250억 원, 당기순이익은 150억 원을 기대했습니다.
네, 먹을 수 없는 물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꾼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사실 친환경 사업에 있어서 시장도 굉장히 좀 눈여겨보는 분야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런데 그만큼 좀 경쟁도 심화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이쪽에서 시노펙스만의 기술력 좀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수처리 사업은 고성능 필터에 대한 연구개발과 엔지니어링 기술 개발 없이는 불가능한 사업 분야입니다. 시노펙스는 membrane 제조 원천 기술과 물처리 관련 특허 기술로 시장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시노펙스는 수처리 핵심 소재부터 시스템 설계, 제조, 설치, 운영에 이르기까지 토탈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시노펙스는 수처리 특허 15건과 수처리 시스템 분야 25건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고강도 팬분리막 개발과 고강도 분리막 제조에 대한 원천 기술을 세계 최초로 취득하는 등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노펙스의 기술력에 대해 회사 관계자를 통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중공사 분리막인데요. 이 표면에 무수히 많은 기공들이 뚫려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크기로는 0.1나노에서 100나노까지 우리가 표면 그 기공을 자연스럽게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 메이저 회사들이 가지고는 있지만은 국내에서 PVDF MF 분리막, 그다음에 펜계 UF는 저희들만 가지고 있는 분리막이고, 특히 이 중공사의 강도를 강화시킬 수 있는 원천 특허 기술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고, 또한 이제 도여버 같은 경우는 중공사 NF가 생산이 되는데 저희들이 국내 최초로 NF막을 개발을 현재 상용화 전까지 와 있기 때문에 향후 차별화된 중공사 분리막 특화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앞으로 시노펙스의 기술력에 있어서 수처리 사업의 분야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분야가 아닐까 싶습니다. 끝으로 시노펙스의 향후 목표와 더불어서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말씀해 주시죠.
시노펙스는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수자원 관리가 갈수록 불안정해지면서 수혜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일단 시노펙스의 성장성에 대해 회사 측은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세계 수처리 시장은 매년 6% 정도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국내 수처리 시장은 4% 정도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세계 수처리 시장과 국내 수처리 시장에 있어서 저희들이 지난 5년 동안 가졌던 어떤 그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저희들이 새로운 강점이 있는 분야에 대해서 집중 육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간이 정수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는 큰 볼륨이 작은 사업이지만 이 분야에서 강점을 가진다면은 저희들이 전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삼을 수 있고요. 저희들이 개발하고 있는 그 membrane 소재들이 이제 어느 정도 수직 계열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직 수평 계열화를 통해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PEN, 그 다음에 PVDF, PS, 그 다음 SBI, membrane 소재들이 수직 계열화 되고 나면은 저희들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 폭발력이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들으신 대로 수처리 시장의 성장성은 기대됩니다. 다만 기반 산업인 IT 분야의 성장이 정체되어 있다는 점은 불안 요인입니다. 특히 주 거래처인 삼성전자의 최근 실적 악화는 시노펙스의 성장을 저해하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노펙스의 올해 예상 실적을 기준으로 산정한 주가 수익 비율은 6.9배입니다. 동종업계 중 시가총액이 비슷한 해성옵틱스와 솔루에타의 비율이 각각 6.6배, 6.7배임을 감안하면 valuation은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노펙스는 다른 스마트폰 부품 업체와는 달리 수처리 관련 분야에서 독보적인 역량을 보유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수처리 시장의 성장성까지 고려했을 때 긍정적인 접근이 유효할 전망입니다.
네. IT 부품에 있어서의 좀 정체된 흐름은 제한적 우려 요인으로 꼽힐 수 있겠지만요. 수처리 산업에 있어서의 향후 성장성 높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전략에 참고해 보시면서 향후 또 전략 수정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켓 인사이드 2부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고점 부근에서의 움직임인데요. 2045포인트 선을 현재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삼복 중에 또 덥다는 중복을 지나가고 있는 날인데요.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점심 식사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건강식 드시면서 더위도 확 날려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후 4시에는 종목 카운슬러 여러분들 찾아가는데요. 종목에 대한 고민 꾸준히 받고 있겠습니다. 0221283388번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